복근은 끝까지 해요, 무조건. 횟수를 채우는 개념이 아니고 내가 50개 할 수 있으면 50개 해야 되고 60개 할 수 있으면 70개 해야 되고 무조건 끝까지 가야 돼요. 못할 때까지. 못해도 해야 돼요. 아프게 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헬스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 저는 한의사이자 보디빌더이자 작가이자 유튜버이자 사업가로도 활동하고 있는 김석욱이라고 합니다. 복근은 사실 체지방률에 많이 좌우가 되죠. 제 기준으로 보면 체지방률이 한 15% 정도라고 하면 두 달 정도 열심히 하면은 복근을 예쁘게 뺄 수 있어요. 한 10% 정도는 되어야 이제 비치고요. 거울에 가서 딱 봤을 때 내 복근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하면서 기분 좋은 느낌이 들고요. 5% 정도가 되면은 조금 입체감이 생깁니다. 이제 3%가 되면은 정말 조각 같은 복근이 나오고, 20% 정도면은 일단 식습관이나 생활습관도 굉장히 무너져 있는 상태거든요. 그분들은 정말 마음먹고 열심히 한다고 하시더라도 최소 6개월이고요. 뭐 넉넉 잡아 1년까지는 보셔야 몸이 원하는 만큼 바뀌실 거예요. 저는 hanging leg raise를 제일 좋아합니다. 사실 복근 운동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제일 잘 느낄 수 있는 운동을 하는 게 좋긴 한데, 일단 척추에도 부담이 덜 가고요. 누워서 이렇게 sit-up이나 크런치나 윗몸 일으키기 같은 경우에는 척추 허리에 부담을 굉장히 많이 줄 수 있거든요. 근데 hanging leg raise 같은 경우에는 척추 사이에 걸리는 압력을 줄이면서 이제 복근만 이렇게 따로 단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허리 건강에도 굉장히 좋을 수 있죠. 복근은 끝까지 해요, 무조건. 횟수를 채우는 개념이 아니고 내가 50개 할 수 있으면 50개 해야 되고 60개 할 수 있으면 70개 해야 되고 무조건 끝까지 가야 돼요. 못할 때까지. 못해도 해야 돼요. 아프게 해야 돼요. 복근 운동을 끝까지 하면 숨이 잘 안 쉬어지잖아요. 그 숨이 안 쉬어지는 세트를 여러 번 해야 돼요. 하루 일과 중에 가장 큰 스트레스가 복근 운동이 되어야 할 정도로 좀 많이 해야 돼요. 제가 첫 시합을 나가기 위해서 코칭을 받으러 하루 이제 스승님한테 갔는데, 이제 운동을 마치고 이제 마무리로 복근 운동을 몇 회 해라 했었는데 그 몇 회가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아니, 인간이 할 수 없는 횟수를 아주 자연스럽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채우긴 채웠는데, 아, 이렇게 해야 나오구나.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훨씬 열심히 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려도 그래도 내 생각보다 더 높은 강도로 운동을 해야 돼요. 복근은. 헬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주로 하는 운동이 속근을 단련하는 운동이에요. 순간적으로 폭발적인 힘을 사용하는 그런 근육들을 단련시키는 거죠. 근데 반면 복근 같은 경우에는 지근이 대부분이에요. 지구력을 요구하는 마라토너들이 주로 지근이고 역도 선수들이 속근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지근식 스타일인 복근 훈련은 잘 안 하게 되는 거죠.
분명 복근은 너무 멋있는데 네, 잘 안 하게 되죠. 이게 웨이트를 오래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3대 운동할 때도 복근들이 많이 개입이 되거든요. 그런 분들은 사실 다이어트만 해도 복근이 나올 수 있어요. 복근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하진 않아도. 근데 경력이 짧으신 분들, 한 5년이 안 되시는 분들은 복근 운동을 따로 해줘야지 다이어트를 했을 때 복근에 입체감이 있어요. 코어 자체가 웨이트를 위해서 세팅이 되어 있으면은 다이어트에서 까보면은 복근이 잘 배치가 돼 있죠. 왜냐면 그런 복근 코어가 없으면은 애초에 그런 3대 운동이나 운동량이 뽑아지지가 않으니까요. 근데 5년 이하인 분들은 복근 자체가 그 정도 운동량을 위해서 세팅이 되어 있지도 않기 때문에 일부러 조금 더 의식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거는 본인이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에 따라서 정말 달라요. 내가 내 하루를 돌아보면 돼요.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먹고 뭐 씻고 출근하고 앉아서 업무 보다가 퇴근하고 돌아왔다. 이런 사람이 복근을 만들면 얼마나 걸릴까요? 하루에 운동량이 거의 없잖아요. 그러면은 정말 오래 걸리는 거죠. 하루에 힘을 쓰는 일이 없는데 복근이 왜 필요하겠어요? 필요가 없다니까요. 몸도 알아요. 필요 없는 거는 빼버려요. 기본적으로 모든 운동에는 복근 운동이 개입이 돼요. 왜냐면은 자세 유지하는 데만 해도 기본적으로 개입이 되는 게 복근이기 때문에 다른 모든 운동을 열심히 하면은 그것도 이제 복근에 간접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유산소 운동하면 너무 좋죠. 유산소 운동을 하면 너무 좋은데 저만 해도 유산소 운동할 시간이 충분하진 않더라고요. 예전에는 제가 유산소 운동할 시간 없다 하면 그것도 핑계다라고 말하곤 했었는데 제가 못하다 보니까 그런 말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대안으로 추천드리는 게 단거리 달리기를 좀 추천을 드려요. 생각해보면 내가 100m를 언제 전력 질주해서 달려봤을까? 뭐 실제로 단거리 달리기 선수들 보면 복근이 없는 분들이 없죠. 왜냐면 복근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치팅 데이는 운동을 하면서 치팅 데이를 가져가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복근을 만드는데 치팅 데이를 가져가는 거는 맞지 않죠. 운동을 하면서 아무래도 이제 근성장도 해야 되고 뭐 체중도 불려야 되고 뭐 중량도 늘려야 되면 치팅 데이 한 번씩 가져가면 좋죠. 좋은데 복근을 만드는 거는 필요가 없고 치팅 데이를 해서는 안 돼요. 이제 내추럴 보디빌더들 시합 나가서 보시면은 정말 치열하게 딱 시합 당일만 뭐 나트륨이 좀 있는 음식을 섭취하지 그전에는 절대 일절 손을 안 대거든요. 그래서 치팅 데이는 필요가 없습니다. 복근을 위해서라면. 찐따 모범생 시절의 몸무게랑 지금 제 몸무게랑 같아요. 근데 보시면은 체지방률은 비교가 안 되고 근육량도 비교가 안 돼요. 근육량은 엄청 늘었고 체지방량은 엄청 줄었죠.